오늘 몇 도인데?
오늘이?
네.
경기도인데?
<laughs> 아니, 오늘 날씨가.
몇 도냐고?
아니, 보지마. 운전 중이잖아.
운전 아닌데 지금 서 있는데?
그래, 신호받았네. 지금 자기 어디 가? 어디 가요?
마누라를 주방에서 해결시켜 주려고 열대에 지쳐있는 마누라를 위해서 눈물을 머금고 그동안 삼계탕만 너무 먹었다고 지겹다고 그래서 오늘은 색다른 메뉴 추어탕을 먹으러 갑니다.
응. 응. 와, 짝짝짝짝짝짝. 그런데 거기는 추어탕이 어떻는데?
매우 추워요, 그거 먹으면. <laughs> 그래서 열대야를 이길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유, 내 말은 거의 사기꾼이죠.
사기꾼 아저씨다.
저는 숨소리 빼는, 숨소리도 거짓말이래요.
누가 그랬는데요?
아유, 저를 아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괜찮은 사람이라고.
<laughs> 헷갈린다. 자기야,
네.
맛이 어때요?
맹수말 맞다나 죽입니다. 죽입니다. 죽입니다.
정말 맛있지?
아, 이 집은 진짜 내가 음식 칭찬 잘 안 하는데요.
응,
이 집은 정말로 5점 만점에 4.9점을 주고 싶습니다.
응, 응. 그래. 나는 4.8. 자기야, 아. 자기야, 진짜 맛있어요. 그래?
음식이 양도 푸짐하고, 그 다음에 밑반찬도 깔끔하고, 밥도 쫀득쫀득 찰지고, 예.
음, 음, 음. 밥도 너무 잘 됐고, 음,
그다음에 나는 통추어를 좋아하는데, 추어도 많이 넣어주고,
음. 진짜 추워 너무 많아.
원래 다른 집 가면 진짜 추어탕 먹고 추워지는데 이 집은 추어탕 먹고 안 추워져.
그리고 나중에 또 누룽지도 나오잖아. 누룽지 끓인 거. 맛있게 드세요.
이 집은 진짜 내가 지인들한테 많이 추천해주고 싶은. 그리고 복날 삼계탕이나 이런 것만 먹지 말고 여기 난 진짜 복날 또 오고 싶어.
음, 음, 음. 나도 강추.
그리고 직원들도 친절하고,
응,
그다음에 이름은 산골 추어탕이지만
응,
뭐 그래도 뭐 산골 분위기가 나네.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도 다른 산골 추어탕 집보다 여기가 훨씬 좋잖아. 여기 어디예요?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에 있는데요.
음,
내가 지인들이나 친구들 오면 꼭 여기로 한번 식사 대접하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음, 어.
복날과 관계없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누룽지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